아, 이제 나왔다 좀. 아유. 이따 갖고 올게. 이거 경기 끝나고. 저 모두 커피 줄게요.
아, 맞아.
저희 버스 너무
기적 잘 봐. 어디 하다 경기장이 커졌어, 그치? 좀 더 이제 넓혀서 최수 넓혀서 정시우가 살 거야. 아 기다려 한동아 천천히 돼. 최수 뛰어. 한동아 뛰어. 고! 나 위에서 해보자. 사람 봐. 연준이 자리, 최수 자리. 재야 어디까지 가야 돼? 재야 가서 중앙선. 최수 뒤에.
아, 승주 위치 바뀌었네.
재야 10번 보고 따라가. 뒤에 있어야 돼. 시우 뛰는 거 봐야 돼. 체크. 재야. Good. Up 드리블. 다시 갈게. 드리블해. 해야 돼.
나갔다.
라인 잡아라. 공격 라인 잡아야 돼.
안 돼. 누가 걷어차네? 분명히. 되겠는데. 할 수 있겠는데. 해야 되는데. <laughs> 어제 다 찍으셨으면 용량 꽤 나왔겠는데요.
나 보내기가 안 되는 거야. 너무 용량이 커가지고.
저 메일로 좀 보내주세요.
아, 우리 신랑 유튜브에 올렸어.
아, 유튜브요?
네.
아, 유튜브에 따
구독 아무도 안 하는 혼자만의 계정에다가.
계정 좀 가르쳐주세요.
네.
아,
와, 나이스!
로즈 잘했다!
이로즈 나이스!
정시우 가면 안 돼. 정시우 내려와. 시우야.
너 거지. 너가 그냥 들고 가면 사람 보자. 동아야, 재하야, 재하야 움직여. 공 안 움직여. 너 해봐야지. 재하 해봐야지. 재하 따라와야지 같이. 재하, 재하, 사이드, 사이드. 아, 정시우. 코너킥이 좋을까? 스로인이 좋을까?
춘춘 엄마 왔어.
수비.
가라고.
조용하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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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정시우, 정시우. Good, 또.
아우, 뭐 잘했다.
잘했어! 아이엔 화이팅!
좁혀, 기적 좁혀. 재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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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야 10번. 동아, 해봐, 해봐, 해봐.
해봐볼래? 이거 한번. 언니랑 노래. 언니가 지금 경기 볼 건데. 응? 엄마 커피 마시 테니까 여기다 뭐 담아라.
공격. 또, 또, 태수, 거기서.
우설아, 빨리 뛰어. 아, 알았어.
우설아, 매트. 9번, 9번. 정시우, 정시우, 어디 봐, 사람 봐야지.
안 돼.
수야, 훨씬 앞이야, 어.
그거 같다. 근데 만지지 마. 오빠들 저 옆에 있는 위험해.
Up, up, 위에서 하자, 위에서 하자, 위에서. 거기서, good. 동아, 자리 잡아. 연준 패스. 어, 네. 수호, 태수 잘 찍어놔, 너가. 동아, 연준, 골 때려와, 재하, 중앙선. 태수, 태수, 너가 공 잘 들어.
다현아 긴장하지 마. 좀 집중해야 돼.
수호야, 너가 공 들고 잘 찍어놔.
어, 물 없어 근데 여기. 어디? 가까이 없어 다현아. 오빠 경기할 때 엄마 냅두라 그랬어.
동아야, 시우야, 키퍼 맞고 나오는 거 생각해라.
아예 괜찮아.
공부자 공격, 동아야. 얘들아, 0대0이라 생각하고 해야 돼. 동아, 연준, 얘네 때릴 거야. 승현, 준비해야 돼. 수비, 수호, 시우, 좁혀. 수호, 시우는 좁혀. 어, 한 번에 속지 마라. 한 번에 속지 마. 한 번에 김현준. 그거 등 돌리지 말라 했지. 현준, 이거 아니지?
전화 일로 와.
볼, 볼, 볼 확인, 볼 확인 기적. 오케이. 수호야, 동아야, 8번 앞에서 공격.
어, 많이 했네.
수호야, 동아, 동아, 길게. 패스, 패스.
우설아!
재하도 있어, 재하도 있어, 재하도 있어.
옳지.
우설아, 우설아!
Up, 드리블, 도와줘라. 재하, 발 뻗지 마. 이제야 침착해. 재하, 사이드로. 사이드 good. 어이, 재하, 재하, 재하 good이야, good수비야, good수비야.
시우 뒤에 사람 있네. 다음 거 생각하자. 기적. 수호야. 수호야 뒤에. 수호야 뒤에. 아니 어디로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야.
지훈! 한 번 더, 한 번 더!
최수 다리. Up! 김현준 up! 최수 up! 선생님 그걸로 물면은 아유. 유승현 슈팅이야. 재야 키퍼 옆에 가 있어. 동아 수호 각서. 동아 수호 동아 수호야. 동아 형 옆으로 하고. 승현아 집중.
오!
오영이 멋있다!
아이엔 화이팅!
이해하는데 나머지 것도 확인해 주세요. 똑같은 상황이. 정시우 골대로 가. 시우야 골대 온다. 자리 너무 가까워요. 시우야 앞으로 뛰어가면서. 시우 수호 시우 수호. 수호야 아까 알렸던 거. 수호야 아까 전에 얘기했던 거 해보자. 지금. 야 패스 주라고 했더니 어디 찾았어? 빨리 와봐. 동아야 앞에 있어. 연준 끝까지. 어디서? 정시우 정시우 여기 패스 줄 수 있다.
우솔아, 따라가, 따라가.
아 와야지 시우야.
지훈, 지훈!
괜찮아, 지현이 잘했어.
잘했어.
우리 지현이 잘한다.
얘들아 사람 봐. 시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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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동아 사람 봐. 동아야 가운데 더 좁혀 수호 쪽으로.
집중!
동아 어?
괜찮아, 괜찮아.
찍어주세요.
괜찮아.
자리 잡자 기자. 시우야 좁혀. 승현아 수호 쪽 수호 쪽 최수호 쪽. 수호 쪽. 길게 쓰자. 동아야 8번 가운데로 가 좁혀.
어이구 많이 먹었네.
동아야 8번.
싫어. 아니야, 놀자.
네! 최수 좋아.
뭐가 저?
걷어, 걷어.
가자. 성재 끝까지 안 나가잖아. 웃지 마.
화이팅!
라인.
계속 가. 컨트롤. 아이, 누구야? 컨트롤, 컨트롤. 잘했어, 컨트롤. 기적. 야, 공격.
오늘 바람 하나도 안 불고 좋네요. 아우.
그러니까요. 어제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재야, 재야, 서 있지 마. 재야, 움직여야 돼. 재야, 움직여야 돼. 준비. 한동.
우솔아 나가.
내려, 정신 미안 내려. 동아, 가. 가. 한 명 가, 한 명. 현준 이동. 끝까지 가, 김현준.
아이고, 놓쳤다. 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살렸어.
패스. 또 다음 거 현준이.
우솔아 빨리 가줘 네가.
등져, 최수, 어깨.
때려.
Good.
어.
골킥이네, 얘들아.
골킥이.
선생님. 선생님, 근데 안 나갔어요. 수빈 맞아요. 얘들아, 골킥이래. 선생님 말 들어야지, 그럼. 선생님, 근데 수빈이 맞아요. 길게 하자. 가운데 좁혀. 최수 좁혀. 최수 좁혀. 강하게. 지지마, 거기. Good, good. 또 위에서. 동아, 연준. 서 있는 시간 너무 많아. 아, 좁혀. 동아, 넣어야 돼. 또 있다. 최수.
나가자! 가자, 가자!
정시우, 내가 자꾸 한동안 정시우 자리 바꿀 거야. 최수, 들어갔다. 동아, 너 수비할 거야. 정시우, 공격할 거야. 최수, 골대로 차, 골대로. 위에서 한다. 공격수, 공격수들 위로 가. 정시우, 김현준, 공격수 위로 가. 가, 가, 김현준. 한동안 얘.
바짝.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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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우솔아 뛰어가줘. 우솔아, 우솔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우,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재하야, 재하, 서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지금 수비를 뺏는 게 없어.
잘했어. 힘내 우솔아.
재하, 거기 있어. 좀 뒤로 가, 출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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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현준.
라인 걸쳐, 라인 걸쳐서.
라인, 라인, 라인. 야, 이거 먹히는 게 몇 갠데.
라인 안 걸쳤다고.
아, 동환 들어가야지.
라인 걸치라고, 걸치라고.
동환 들어가야지. 골대야. 동아, 재하, 공봐.
아, 한 번 더!
나와라, 빨리 나와라, 기적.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동아 서 있어. 서 있어. 야, 기적. 아, 진짜 수비. 엄마. 야. 굴리지 말라 했어. 엄마. 강하게 앞으로 해.
집중.
연준아, 강하게 가운데. 야, 연준아. 연준아, 연준아. 얘보다 앞에 있어. 얘가 이걸 안 하지. 승현아, 킥이 또 안 나가. 강하게.
웃어라, 빨리 가줘, 빨리 가줘.
성시우 가. 반대로 가야 돼. 야, 동아. 재야, 뒤에. 재야야.
가, 가, 가.
그냥 바로. 아이고.
아! 잘했어, 잘했어.
나와라, 한 명.
아, 나라! 웃어라! 붙어있어! 네.
야, 공격, 공격. 공격 좀 해야 돼, 최소. Up. 아, 좁히라고, 정시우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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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가. 하민아.
아, 재하야, 왜 이렇게 서 있는 거야?
아연 화이팅.
동아 뒤에 확인. 재하 7번. 재하야 7번. 뒤로 와, 최소 10번 뒤.
귀여워.
아, 연주야 강하게 좀 해.
웃어라. 가! 지금! 웃어, 한 번 더, 한 번 더.
정시우 주잖아. 연주 잡 반대.
걸어, 걸어.
냅둬, 냅둬.
나는 지금 오빠 축구하는 시간이라서 어쩔 수 없어.
기적, 기적. 시우, 시우 쪽으로 와.
알았어.
승현아, 아, 시우야.
노래 졸려서 핸드폰 가질래, 제발.
시우야. 가. 이쪽으로. 동아야, 동아야, 더, 더. 안으로 가, 안으로.
맞네.
재하 강하게. 재하 또 준비. 야, 이거 공격 돌아. 드리블 해. 다시 앞으로 전진. 해, 쏘 있다. 뺏기지는 마, 거기서. 재하 가. 재하 1대1. 재하 끝까지 해.
걷어!
재하 끝까지 해. 도와줘, 파울. 파울.
가, 가!
아까 파울 했잖아요.
뭔 파울이야, 파울은.
와더라, 와더라.
계속 설 줄 알아. 파울. 파울.
쫓아가. 잡아. 어, 거기 있어. 있어, 있어. 자기가 가라 해. 우소리 보고 그래. 골대 아무도 없어. 오케이, 오케이, 웃어라!
말고 옆으로 나와라. 그게 낫지. 예.